저는 어릴 때부터 부모님 두 분이 매일 싸우는 걸 보며 자라서 결혼 생각은 꿈에도 없던 독신주의자였습니다. 그런데 얼마 전 자전거 동호회 모임에서 알게 된 남자와 사랑에 빠졌어요. 처음에는 시간 날 때만 라이딩 하던 게 그 남자에게 호감이 생긴 후로는 주말마다 나가게 되었고 어떨 때는 1박 2일로 함께하며 급속도로 친해졌습니다. 저도 비교적 시간이 자유로운 일을 하는데 그도 프리랜서직이라 업무가 불규칙하더라고요. 직업, 취미가 같으니 자연스럽게 공감대가 형성되었고 이야기가 술술 통했어요. 저희는 동호회뿐만 아니라 따로도 만나며 마치 연인 같은 관계가 되었어요. 이렇게 정서적으로 잘 통하는 남자를 만나니 결혼 생각도 달라지더라고요. 결혼에 대해 어떻게 생각하냐고 물었고 돌아온 답은 예상치 못한 대답이었습니다. 이미 결혼을 했다는 대답. 결혼 7년차 유부남이라고요. 그런 낌새를 전혀 느끼지 못해서 정말 유부남일 거라고는 생각도 못했어요. 그는 이어서 아이를 원하지만 뜻하지 않게 아이는 아직 없고 와이프와 관계가 갈수록 소원해졌다고 말했습니다. 저는 그날 후로 그와 거리를 두려 노력했지만 이미 마음 깊이 들어온 사람을 지워내기란 쉽지 않았습니다. 아니나 다를까 그 사람 역시 자기가 사랑하는 건 저라며 제가 아니어도 와이프와는 이미 끝난 관계였다고 죄책감 가지지 말라고 하더라고요. 저는 어차피 결혼은 생각에도 없던 독신주의자라 이대로 연애하듯 지내는 생활이 나쁘진 않았습니다. 평생 결혼 안 하고 연인 사이로 지내도 괜찮고요. 그런데 유부남인 채로는 힘들 것 같다는 생각입니다. 와이프에게도 도리가 아닌 것 같고 아무리 좋게 포장하려 해도 저는 불륜녀일 뿐이니까요. 그 사람은 이런 제 생각을 말해도 이제야 운명처럼 만난 저를 놓칠 수 없다며 부모님 돌아가시기 전까지 잠시만 이대로 있어 달라고 해요. 이런 관계 괜찮을까요? 저 역시 이대로 관두기에는 결혼 결심마저 서게 한 사람이라 너무 소중합니다. 저는 어떻게 해야 할까요? 여러분들의 생각은 어떠신가요? 많은 댓글과 사연 부탁드립니다. 공감과 위로, 소통의 카라멜툰이었습니다.